지난해 11월 홍콩 크리스티 경매에서 한국 미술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김환기 작가의 우주가 약 132억 원에 낙찰되었죠. 우주는 사람의 키를 훌쩍 뛰어넘는 거대한 규모의 캔버스에 자그마한 푸른 점들로 이루어진 그림인데요. 김환기 작가의 유일한 두폭화라고 알려진 이 작품은 사실 각각 독립된 작품입니다. 왼쪽 그림이 중심을 향해 모이는 세계라면 오른쪽 그림은 밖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을 주는데요. 각각 고유한 세계로 완성된 두 개의 공간이 만나 하나로 합쳐져 더 크고 조화로운 우주로 거듭나는 모습이죠. 다르지만 서로 상생하는 자연의 본질을 담은 작품입니다. 김환기 작가의 반려자가 이 작품을 너와 나라고 불렀다는 사실에서도 작품의 뜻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한국 미술계에서 매번 최고가를 경신해오던 김환기 작가였지만 우주는 어떻게 약 132억 원에 낙찰되었을까요? 첫째는 작품의 소장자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김환기 작가의 친구이자 후원자 그리고 주치의였던 김마태 씨 부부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1971년 뉴욕 포인덱스터 갤러리에서 열린 김환기 작가의 개인전에서 상당한 고가의 이 작품을 구입했습니다. 이 사진은 1972년 김마태 씨 부부의 뉴욕 자택 거실에서 찍은 김환기 작가의 모습인데요. 작가 뒤에는 거실 벽과 사이즈가 맞지 않아 우주가 옆으로 뉘어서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김마태 씨 부부는 50년 가까이 이 작품을 소장했습니다. 이 경매를 성사시킨 크리스티 아시아 현대미술 부분 총괄이었던 에블린 림 부회장은 두 부부를 설득하기 위해 5년을 기다려야 했죠. 두 번째는 희귀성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김마태 씨 부부가 약 50여 년 소장하는 동안 이 작품은 한 번도 경매시장에 나오지 않았죠. 한국 미술계에서 항상 최고가를 경신할 만큼 예술성을 인정받은 작가가 그린 가장 규모가 큰 작품이라는 점, 그리고 좌우를 나눌 수 있는 유일한 두폭화라는 점, 무엇보다 50년 만에 시장에 처음 나왔고 다음을 기약할 수 없으니 그 가치는 더욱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 결과 크리스티에서 예상했던 95억 원을 훨씬 뛰어넘는 경매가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는 전시 경력입니다. 우주는 1971년 9월 뉴욕 포인덱스터 갤러리에서 열린 개인전에 출품됐는데요. 당시 전시 포스터에 바로 이 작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전시의 대표작이란 뜻이죠. 당시 뉴욕타임즈에서 이 시대 최고의 테피스트리를 창조해냈다. 자신만의 방식과 시각으로 가장 매력적인 전시를 열었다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김마태 씨 부부도 바로 이 전시에서 우주를 구입했죠. 뿐만 아니라 1975년에는 세계 3대 비엔날레 중 하나인 브라질 상파울루 비엔날레 특별전에도 출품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이 작품 우주는 한국 추상미술의 선구자인 김환기 작가의 정수가 담긴 대표작이란 점입니다.
서양 전통 매체인 유화를 사용해 마치 수묵화 같은 투명함을 이뤄냈고 통일된 단색조의 색과 수많은 점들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공간과 한국적 서정성으로 김환기 작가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합니다. 그런 만큼 타계하기 3년 전에 완성한 우주의 가치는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작가의 완성된 기량과 사상이 모두 녹아있기 때문입니다.